안녕하십니까, 차트맨입니다. 예, 오늘 봐볼 것은 오늘 윤석열 대통령, 윤석열 당선인이 오늘 취임을 이제 하게 됐는데요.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달라지는 정책이나 이런 게 있죠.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주식은 이런 대통령의 정책이 반영될 수밖에 없는데요. 이 정책에 따라서 주식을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정책 같은 걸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정책 중에 원자력이 있죠. 원자력 발전소를 이제 탈원전을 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, 그래서 원자력, 오늘 봐볼 것은 원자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자력 관련주 제가 몇 개 정도 가져왔는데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우진이라는 회사, 그 다음에 오르비텍, 일진파워, 그 다음에 에너토크, 그 다음에 보성파워텍 이렇게 있습니다. 현재 이 4개 더 있는데 이 5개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회사가 현재 우진이라는 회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진만 왜 오르냐, 이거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르비텍, 일진파워, 에너토크, 보성파워텍 이런 애들은 잠깐 이렇게 오르다가 현재는 약간 비스듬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우진은 혼자서 신고가를 달성하고 52주 신고가를 계속 달성하고 있는데, 왜 그런지 이 우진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기사 관련 뉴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좀 된 뉴스인데, 우진에서 소형 모듈 원전 부품을 개발을 이제 완료했다 이런 내용인데, SMR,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도 현재 빌 게이츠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또 있죠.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을 한번 일단 봐보면은 신한울 3, 4호기 건설을 재개하고, 그 다음으로 2030년에 원전을 10기를 수출을 하겠다. 2030년까지 10기를 수출하겠다라고 하였고, 그 다음에 미국과 동맹을 더 강화를 하고, 그 다음에 원전에 대해 미래 원전 기술, 거기에 집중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러한 정책들이 나왔습니다. 원전에 관한. 그래서 일단 보면은 이것은 우진이라는 이 회사나 원전 관련주한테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 하는데, 이제 우진이 다른 원전주보다 더 격렬히 지금 반응하는 그 이유 중 하나는 우진에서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해서 다른 관련주보다 더 열심히 그런 기술력이 확보돼 있고 더 미래 전망이 높기 때문에 오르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 우진에서 이 소형 모듈 원전을 부품을 개발을 했다는 그 말 그거 외에 또 다른 뉴스가 있습니다. 이거는 5월 6일자 기사인 것 같고요. 우진에서 정부 소형 원전 개발에 5,800억을 투자를 했습니다. 얘네가 투자를 하게 되었는데, 이거를 혼자서 투자를 한 게 아니라 5년간 예, 혼자서 투자하는 건 맞는데 5년간 5,800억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. 네, 5년간 5,800억. 이게 일단 얘네 매출액을 보면은 네, 1년에 1,000억씩은 법니다. 1년에 1,000억씩을 버는데 이제 남는 거는 그의 100억 정도가 순이익인 것 같습니다. 1년에 100억인데 만약에 이렇게 5년간 투자를 한다면 500억이죠. 그래서 얘네는 혼자서는 투자를 안 할 것 같습니다. 같이 공동 투자를 할 것 같고 누구와 공동으로 투자를 한다 이 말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더 소식이 나온다면은 제가 또 영상을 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진이 오르는 이유, 네, 다른 관련주는 오르지 않는데 우진만 오르는 이유, 그 다음에 우진이 미래는 어떻게 될지 봐보았습니다. 일단 우진 같은 경우는 미래성이 아주 좋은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매출액도 네, 오를 가능성이 높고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정책과 아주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네, 그리고 한 발 더 빠르게 SMR 기술을 확보하였고 그 다음에 5,800억까지 네, 투자를 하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네, 우진이라는 종목을 알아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